가운데에 있는 친구 같은데. 네, 네. 네. 자, 셀프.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시입니다 네, 저는 이번에 신입생으로 입학하게 된 실용 무용과 리원입니다. 네, 저는 연극 연예과 선유입니다. 네, 저는 실용 음악과 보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일단 저희 멤버인 지민이가 이미 여기 한림 예고에 재학 중인데요. 저도 지민이처럼 이한림 예고에서 되게 많은 걸 배우고 가고 싶습니다. 네, 저도 오고 싶었던 학교여서 정말 기대가 되고요. 많은 걸 배울 수 있다고 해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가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아, 그리고 친구들한테 한 마디씩요. 네. 어, <laughs> 어. 우리 네. 보고 네. 생각이니까 네. 네. 맞아요다 같이 다니면 너무 재밌을것 같다고 저희 멤버들끼리 얘기했는데 어, 친구들이랑도 같이 잘 친하게 지내면서 어, 행복한 학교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네, 올해 했던 게 있죠, 맞습니다. 어, 저희는 올해 중순쯤에 컴백을 어, 앞두고 있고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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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예고 재학 중인 클라시 지민입니다. 실험과. 네, 네. 네. 우선 제가 지난 한해 동안 한림예고를 다니면서 정말 다양한 것들도 배우고 좋은 것을 많이 경험했었는데 이렇게 저희 멤버들이 같이 멤버들이랑 같이 한림예고로 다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의 학교 생활이 너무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후배들을 위해서 추천. 점 매고 하나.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롯데샌드라는 음, 아, 과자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laughs> 그 과자랑 딸기 우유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살 수는 거예요, 언니가? 아. 하스하시 네. 그 학교 생활 꿀팁 하나만 알려 주시면 돼요. 아. 우선 저는 실음과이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악기 전공의 친구들도 많고 보컬 전공 친구들도 참 많은데 음 뭔가 어쨌든 다양한 분야의 친구들을 만나다 보니까 이런 것도 배우고 저런 것도 배우면서 더 다양한 장르를 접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셋할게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그대도 있어 빠르네네토마트나뭐 이런 거 하나 아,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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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유행 스타일 할까요? 유행 트 하나 둘셋 하나 둘셋보라색 할까요? 보라색 <laughs> 자, 꽃받침 부탁드려요, 꽃받침. 자, 다 같이 체리피스 할까요, 지금? <laughs> 좀만 안으로 붙어요. 자, 다 같이 화이팅합시다, 화이팅. 마지막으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